오늘도 한 끼만. 오늘도 한 끼만. 자, 오늘 어, 십이월 이십삼일 열 시, 현재 시각 열 시 반입니다. 오늘 저녁 메뉴는 맘스맘 치킨 피자, 아마 제주도만 있을 거예요. 음, 거기 와우픽, 이게 뭐지? 베이컨? 베이컨 치즈인가? 어, 버거랑 그리고 뭐 까르보나라, 그리고 이제 닭가슴살 샐러드. 이 구성이 이만 팔천구백 원. 어, 이만 팔천구백 원. 어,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추천 한 번씩 눌러주고, 그리고 우리 유튜브만 보시는 분들, 음, 구독 버튼과 동영상 좋아요 버튼 제발 좀 눌러주세요. 음. 노형 헬스장 오시면 무료. 너 뭐 헬스장, 헬스하니? 와. 아, 이거 앞에, 앞에 거 집어야지 내가 안에 내용물을 볼 수 있지. 와. 별로 그렇게 막 감흥이 별로 없는데 이거? 야채가 왜 이렇게 많아? 아, 햄버거에 야채 많으면 안 돼. 먹어보겠습니다. 야채가 너무 많은데 위아래로? 아우, 야, 이게 한 입에 안 들어가. 입이 작아갖고 내가 입은 작거든. 안에는 넓어도. 야, 이거 어떡하냐. 한 입에 안 들어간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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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은 나쁘지 않네. 음. 맛있네. 되게 알차네, 진짜로. 음. 괜찮네. 맛있는 척 한다. 맛있는 척 안 하니까 맛없으면 맛없다 그러지. 응? 휴지 어디 갔어? 난 맛없으면 맛없다 그러지. 아, 그럼 내가 겁나. 잠깐만. 휴지.
아이고. 패티 불고기, 패티, 불고기 패티, 베이컨, 치즈까지. 아, 우리 자식바라기 누나 어서오세요. 오자마자 졸려. 아, 뭐 또 오자마자 졸려야. 음? 오자마자 졸리대. 음. 야, 이거 원래 포크로 먹어야 되는데 젓가락 갖고 왔네 내가. 얘네 왜 포크 안 줬지? 아, 면이 뭐 국수야. 왜 이렇게 두꺼워 면? 원래 이 정도인가? 어우씨. 어우, 야, 이거 어디까지 늘어나? 올려서 먹어보자. 올려가지고. 음. 맛있네. 괜찮다. 음. 음, 어서오세요. 맛있네요. 음. 위에 조명 더 밑으로 내려가겠다. 내 얼굴 빨개 보이네. 햄버거예요. 음, 창렬 아니네. 부천에서 큰 햄버거, 빅햄버거 먹어줄 때보다 훨 맛있는 듯. 음. 그것보다 구성도 더 좋고 가격도 비슷해, 그거랑. 찍어가지고 꽁다리 부족한 부분은. 음. 나 다 못 먹을 것 같아. 야, 햄버거 다 못 먹을 것 같아. 느낌이 햄버거 다 못 먹을 것 같아. 아, 우리 초콜릿 서른네 개 바나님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치킨 샐러드도 괜찮네.
거짓말. 아, 진심. 아, 생각외로 배부른데 하나 먹으니까? 음, 배부르면 안 되는데? 와, 씨. 알차긴 하다. 꽉꽉 채웠다, 진짜. 아, 근데 너무 커. 아, 진짜 엄청 크네. 햄버거 어디서 샀냐고요? 배달시켰는데? 제주도만 있을까요? 맘스맘 치킨, 치킨 피자? 음. 음. 야, 더럽게 먹어서 죄송합니다. 더럽게 먹어서 죄송한데 어쩔 수가 없다. 깨끗하게 먹을 수가 없다, 이거는. 입이 작아가지고. 아, 진짜 최악이다, 오늘. <laughs> 막 질질질 막. 아, 맛있다. 음. 너희 동네도 있다고, 이거? 그래? 부산에 있어? 시켜 먹어. 괜찮네. 음. 아, 나 분명히 햄버거 먹고 있는데 피자 먹고 있는 느낌 나냐? 피자 먹는 것 같아. 안 느끼한데? 분명히 햄버거 먹고 있는데 진짜 느낌이 피자야. 이만 팔천구백 원. 음. 고쳤잖아. 이제 내 방에서 버퍼 찾지 마. 음. 내 방에서 버퍼 찾지 마. 버퍼 없어, 이제 내 방에. 컴퓨터 고쳤어. 음, 맛도 있어. 이게 무식하게 큰 것만 큰 게 아니고 맛도 있어.
너 방에 있다고 얘기를 해줘야지. 나간 줄 알지. Mukbang 끝나고 귀요미. 음, 걱정해줘서 고마워. 음, 근데 고쳤어. 먹고 싶어요? 이 정도는 까르보나라에 좀 찍어가지고 소스에. 음. 나도 Mukbang 합니다. 음, 맛있다. 택배를 보내줘. 너네 근처에 체인점 있다며. 사먹어. 야, 이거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빅 햄버거 부천에서도 한번 먹어줬어. 근데 거기선 창렬이었지. 그때 햄버거만 그때 이만 원이었나? 근데 거기선 맛이 없었지. 크기도 별로고. 음, 맛있어. 배달입니다. 비제이님, 베이컨 치즈버거 옆에 무슨 글씨? 이십팔 센티미터. 아, 이십삼 센티미터. 둘레가 이십삼 센티미터래. 근데 물어봤거든. 이거 뭐 넓이에요, 크기예요, 뭐 어떻게 이십삼 센티미터예요 하니까 둘레가 이십삼 센티미터래. 둘레가. 아, 겁나 근데 더럽다 오늘. 음. 나 콜라 한 잔 먹고 계속 먹자. 아. 야, 이거 오늘 다 못 먹겠는데 사이즈가. 아, 상당히 배부네. 아, 치킨 순위 좀 매겨주세요. 치킨 순위는 나한테 별 의미가 없어. 무조건 교촌이야. 음, 무조건 교촌이야. 이만 팔천구백 원. Geu Ja Sik님, 까르보나르 치킨 샐러드 햄버거 이 순으로 한번 먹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음, 추천 눌러요. 음, 한번 해줄게요. 자, 까르보나르. 음, 치킨 샐러드. 햄버거. 아, 진짜 크다. 어, 첫입 물 때가 제일 힘들어. 아, 아, 입장과 동시에 추천했어요. 감사합니다.
여기 구제주라 탑동에서 부르면 배달 갈 거예요. 괜찮나요? 부르세요. 음, 제주도 분이구나. 치즈? 그냥 적당히 다 들어가서 골고루. 양상추, 불고기 패티, 베이컨, 토마토도 들어간 것 같고, 치즈. 음, 그렇게? 피클 들어갔네. 음. 음. 크리스마스 얼마 안 남았네요. 아니, 크리스마스라고 막, 어? 들뜨지 마, 우리 솔로들. 결국 그날 내 방송 보고 있으면서도. 음, 크리스마스라고 들뜨면 너네 손해야. 결국 저녁에 내 방송 보고 있을 거잖아. 음? 왜 들뜨는 거야? 불쌍하게. 음, 처음 오신 분들 오른쪽 상단에 다운마크, 왼쪽 하단에 자, 추천까지 한 번씩 꾹꾹꾹. 자신하지 마요. 뭘 자신하지 마. 뭘 자신하지 마. 내 방송 보고 있을 거 아니야. 내가 방송하면. 근데 방송할 거야 아마. 음, 아직까지도 약속이 안 잡혔어. 아휴, 슬프다. 컴퓨터 이제 버퍼링 안 걸리고 잘 도네. 어, 확실히 고쳤어. 이제 내 방에서 버퍼 찾지 마. 불이나 치킨 신메뉴 먹어줘요. 백종원이 먹었었음. 제주도에 없어. 아무튼 크리스마스라고 너무 들떠가지고들 막 그러지 마요. 음. 안 그랬으면 좋겠어. 상처받잖아. 음. 결국은 집, 집구석에 혼잔데. 내가 고쳤어, 내가. 내가 고쳤어. 유튜브 동영상 작업은 내일 아침부터 할 겁니다. 오늘 그래가지고 방종을 좀 빨리 하려고. 새벽에. 토크 방송 너무 오래 하지 말고. 요새 막 잠을 막 끊어, 끊고 자, 끊고 자. 막 어제도 새벽, 오, 오늘도 여덟 시인가 아침 여덟 시에 잤어. 근데 열한 시에 인터넷 기사 왔다 갔거든? 막 잠을 끊고 잤다, 끊고 잤다 해갖고 막 죽을 것 같아. 아, 몸이 완전 썩었어, 지금. 잠 못 자가지고. 크리스마스 때 대회 연습. 무슨 대회? 크리스마스 때요? 이거 원래 크리스마스 때 먹으려고 그랬거든? 이거 하나 시키고, 뭐 피자 치킨 같은 거 이제 또 시키고, 이제 좀 크리스마스 때 이제 애들이 좋아할 만한 걸로 쭉 깔라 그랬는데, 오늘 먹네. 음. 아, 배불러. 아, 진심 거짓말하고 배불러. 야, 음, 너무 배부르다, 야, 이거. 와. <coughs> 안 부른 게 이상하다고? 와, 이건 포만감 장난 아니야. 빵이라 그런가? 샐러드도 먹어요. 먹을게. 먹으라는데 먹어야지. 남기면 버리지 마. 왜? 아, 버거 하나 좀 뺏어 먹어줘. 아, 오늘 진짜 포만감 대박이다. 햄버거 장난 아니네. 콜라도 드셔요. 이것까지 먹고. 콜라 많이 먹으면 포만감 많이 잡혀가지고 많이 못 먹어. 웬만, 웬만하면 이제 콜라를 이제 덜 먹어야지, 덜. 음, 우리 아르 형님 어서오세요. 크리스마스 때 놔뒀다가 다시 먹으라고? 장난 아니야? 음. 피클은 안에 피클이 하도 많이 들어갖고 쟁기지가 않는다. 이 구성이 이만 팔천구백 원. 와, 포만감 쩐다, 쩔어, 진짜. 야, 밥 한 다섯 공기 먹은 것 같아. 야, 포만감 장난 아니다. 막 배에서 뿌나봐. 음, 뻘뻘아.
와, 이 포만감이. 여자친구는 직장인 이 년차, 나는 백수 삼 년차, 이제 사 년차 돌입 힘드네요. 야, 여자친구가 예수냐? 하퇴기? 야, 여자친구가 막 부처네, 부처. 아니, 집이 금수저인가? 데이트 비용 어떻게 하냐? 응? 데이트 비용이랑 뭐 그런 거 어째? 집에서만 데이트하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여자친구는 오 년째 만납니다. 아니, 그니까. 집이 금수저야? 햄버거 어디서 사요? 맘스맘 치킨피자. 음. 동네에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아, 저 영어 뭐라고 해야 돼? 주두공칠, 주도 맞니? 공칠공사님 한 개로 천삼백이십구 번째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coughs> 야, 오 년째 만났는데 금수저가 아닌데 데이트를 어떻게 해? 아, 유도야? 응, 미안해, 유도. 아, 신기하네. 여자친구가 진짜 부처네, 부처. 우리 집에 금수저 많은데 그게 금수저냐? 쓰댕수저지? 어? 녹수저? 어? 집에 금수저 있는 애들이 몇 명이나 된다고. 거의 싼 거 먹고 비싼 건 여친 사줍니다. 비싼 건 여친이 사준다고? 하, 말이세요? 말이야? 능력자네. 와, 야, 이거 어, 먹기 싫어져 버린다. 야, 물린다, 물려. 이거 먹어야 되냐? 아, 야. 어우, 그냥. 아우. 자, 잠깐만. 좀 천천히 먹어보자. 자, 처음 오신 분들, 오른쪽 상단에 다운받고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 좀 받고 지나갈게요. 아우, 막, 야, 먹었더만. 겁나 물리네. 음. 추천은 돈 드는 게 아닙니다. 오른쪽 상단에 다운마크. 진짜 소식하시네. 먹어봐 와서. 와, 겁나 물려. 배도 배인데. 음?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겁나 물려. 아우, 씨. 어. 이 안자가 진짜 커. 아우, 야, 대박이다, 이 햄버거. 야, 이거 못 먹네.
다른 방 들어있다가 여기 오니까 적응이 너무 소숙하셔서. 이만 팔천구백 원. 다 해서. 와. 그래, 맘스만 치킨 피자 제주도밖에 없어. 맛은 있는데 이만한 사이즈를 내가 지금 한 세 조각 네 조각 먹은 것 같은데, 와, 겁나 물린다. 배분 것도 배분 건데 물려 물려. 아, 물려. 진짜 물려. 진짜 알차. <laughs> 진짜 알차고 진짜 커. 음, 더럽게 먹어도 죄송합니다. 입이 작아서 그래요. 음, 입이 작아서 그래. 다섯 명까지 말고 한 세 명? 세 명 먹으면 이제 딱 좋아. 내 보기로는. 다섯 명까지는 말고. 어제 얼평할 때 금수저 중진 개 웃겼는데 세 개 다 느끼한 거라고 그랬다고? 근데 세트 메뉴가 이거 이렇게밖에 없었어. 아니면 시저 샐러드나 요거 이제 까르보나라 말고 오븐 치즈로 바꿨어야 됐지. 오븐 치즈 이제 스파게티로. 아, 막 떨어져. 야, 오늘 제일 더럽게 먹는다 진짜. 아. 와. 질려, 질려. 질린다고. 한 가지만 계속 먹다 보면 질리는 거 뭐 그런 거 있잖아. 배도 배인데 진짜 질려. 물려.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됩니까? 하루 종일 네 생각합니다. 네 생각. 어, 푸짐해. 와, 아, 꼭 누구랑 푸파하는 것 같아. 아, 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아, 비주얼은 좋은데 괜히 시켰어. 내가 힘드네. 여자 게스트 그냥 일반인도 다 받아주시는 거예요. 예. 여자면 다 받아줍니다.
아, 여자면 다 받아줍니다. 아니야. 나처럼 생기면 안 돼. 여자면 다 안 받아줘. 나처럼 생기면 안 돼. 라면 하나 먹자. 도전, 그만 도전하고. 뭘 도전을 해. 오늘 뭐 푸파 아니야. 응? 그냥 배고, 그냥, 어, 비주얼 좋겠다 해갖고 시킨 거야. 반신반의로 먹으려고. 못생겨도 되는데 나처럼 생기면 안 돼. 못생겨도 되는데 나처럼 생기면 안 돼. 음. 진짜 못생겨도 되는데 나처럼 생기면 안 돼. 있어봐. 먹고 있잖아. 뭐, 자식빨 누나 어서오세요. 이국주 어때요? 이국주는 재밌지. <coughs> 이국주는 재밌지. 여자랑 같이 가도 됨? 여자만 두고 가세요. 근처 찜질방 가, 가 있으세요. 여자만 우리 집에 두고 가세요. 오늘 우리 집에 산타가 왔어요. 벌써? 크리스마스 시작은 내일이잖아. 음, 물리고 배불러. 무모했던 도전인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실제 배달 음식이 이렇게 잘 나올 거라고 생각도 안 했어. 맨날 제주도 배달 음식 창렬창렬 해가지고 이 정도 잘 나올 거라고 생각 못했어. 산타가 왔다 가는데 내 지갑에서 돈이 나갔다고? 뭐야, 이벤트 회사 불렀어요? 저 일월 사일쯤에 제주도 가는데 방문해도 돼요? 진심 십구 세 남자인데 잘 먹어요. 혹시 가도 되나요? 야, 일월 사일날 나는 제주도에서 부천으로 갑니다. 어, 나 일월 사일날 서울로 갑니다. 너는 제주도 내려와. 응. 어떻게 집 문이라도 열어줘? 응? 난 일월 사일에 제주도에 없어요. 예전에 아들만 있을 땐 산타가 오기만을 기다렸어요. 뭔 드라마 대사나 책의 대본 같다. 음. 음. 와.
와, unbelievable. 진짜 배부르다. 근데 딸까지 있으니 산타가 언제 오냐고 기도하면서 집안 분위기 완전 막 그랬겠네요. 와, 있어봐. 있어봐. 콜라 먹고 좀 이백 것 좀 넘기고 콜라 좀 먹자. 아, 우리 BJ 그자 성님 초콜릿 열다섯 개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처음 오신 분들 추천 주셔. 오른쪽 하나에 다운마크, 왼쪽 하나에 별표. 음, 추천은 비제이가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뭐, 음, 쏘다 남은 뭐 스티커, 초콜릿, 별풍으로 팬가입도 한 번씩 해주세요.